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곡성아파트 선영철이라 합니다. 77세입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작년하고 올해 합니다.
아, 2년째?
아니, 여럿이 하니까 즐겁습니다.
아, 그래요? 일 자체가 힘들지는 않으시고?
예, 좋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 옛날에 살아온 얘기도 하고, 뭐, 현대 시대에 사는 얘기도 하고,
아,
좋습니다.
그래요?
네. 회사도 기계를 했습니다.
무슨 회사 다니셨는데요?
성신양회.
성신양회?
예, 한 30년 했어요.
아, 그래요?
예.
30년? 그러면 거기서 퇴직하실 때는 퇴직금도 많이 받으셨겠네.
우리 나올 때는 퇴직금이 좀 적었어요.
아,
우리, 나오고 나서 그 후에는 퇴직금이 좀 많이 늘었지요.
그때 현직이 길 때 보너스도 많이 썼던 그런 시절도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는 경기가 좋았을 때는
응.
언제는 뭐 500%, 600% 타봤어요.
그러니까
예.
시멘트에서 성신양회에서 무슨 부서에서 일을 하셨어요?
기과요.
기계과에서.
예.
기계과는 요즘에도 그런데 다시 채용되고 그러지 않나요?
요즘은 좀 회사 뛰기가 힘들어요.
아, 그러세요?
예, 여러 사람들이 또 뛰가는 사람도 많고, 또 청탁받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아, 잼소 공장에 다녀봤어요. 그러니까, 비계 공으로 다녔거든요. 뭐, 한일도 있고, 현대세멘트도 있고, 여러 군데 가봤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예. 기름도 놓고, 옛날에 그랬거든요. 우리 식구하고 둘이 있어요. 네 명이요.
아, 그래요?
한 명 돼요. 아, 취미생활은 낚시도 하고, 걷기 운동도 많이 하고 해요. 등산도 다니고요.
낚시, 그러면 지금도 낚시하세요?
아, 지금은 안 해요.
한때는 취미생활 낚시도 가지셨고,
예. 아, 그래도 성신양회 다닐 때 회장까지 했댔어요.
어떤 회장? 낚시?
예, 동호회 회장에.
아, 그래요?
예. 그때는 버스가 한 두 대, 세 대씩 가고 그랬거든요.
그 조사 생활할 때, 낚시 잡을 할 때, 정말 그 짜릿한 손맛을 느끼고 그랬으니까 또 그런 또 재미가 있으셔서 해장도 하셨겠네.
예. 예. 아니, 그렇죠. 한번 하면 밤낮을 모르게 했어요. 그때는 뭐, 잘 찌게 보면 붕어가 뭐 잉어가 막 하늘로 떠다니고 그랬다고요. 그 재미에 낚시 많이 댕겼죠. 그래, 우리 식구가 밥 해가지고 낚시 쳐서 오고 그랬거든요.
그 정도 부인도 그렇게 협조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남자가 오라면 그때는 완 거죠. 친구 같으면 안 올 거야.
<laughs> 남자가 이렇게 밤낮을 그 낚싯대에 있으면서 밥도 해 날려주고, 야,
예. 그러면 한 10년 이상 했어요.
10년 이상.
예.
아, 진짜 옆에 사람들이 봤을 때 낚시광이라고 했겠네요.
예. 아, 지리산도 가보고, 소백산도 가보고, 어지간한 데 다 가봤어요.
아, 그래요?
예. 지리산, 철쭉제, 하는데, 거도 볼만하고요. 소백산 가보면 철쭉꽃이 한창 피고 있거든요. 그렇죠. 회사도 가고 개인별로도 많이 간다고요. 그래 가면 주로 올라가면 사람도 많고 거기서 먹는 것도 좀 많이 싸가지고 가면 참 좋아요. 그 바로 너머가 경상북도고요. 이쪽에는 충청북도고 그랬거든요.
또 한쪽은 전라도고,
아니요, 그건 안 그래요.
지리산, 지리산이?
지리산은 그러죠. 예. 그거는 해돋이 갈 적에, 소백산에 해돋이 갈 적에 애들 데리고 갔었거든요.
아,
그 얼마나 추운지 한 10년 전에 갔는데 애들은 모르고 호발이 하나 입고선 갔거든요. 그게 추워서 5분도 못 입고 내려왔어요.
아,
거기서 사진 기자들이 사진 찍다가 카메라 피놓다가 다 걷어가지고 내려왔거든요. 얼마나 추운지요.
그때 계절이 그러면 겨울철이었어요?
1월 1일 날.
아, 1월 1일.
예.
아, 신년 해돋이를, 어,
예. 그전에는, 올라가는 계단이 없으면은 경북 쪽으로는 바람이 불어가서 호석 잡아야 된다고.
음,
그래, 줄을 타고선 올라가면 재워 올라가고 그랬다거든요.
음,
그래서 젊었을 때가 제일 낫지요. 젊었을 때는 그래서 하고 싶은 거는 누가 말리도 다 하고 하니까 그러지만, 이제 나이 먹어서 가고 싶어서 진짜 애들이 잘 안 데리고 가면은 가기가 조금 힘들어요.
어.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젊었을 때가 내 나름대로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앞으로 계획은 이 사람이 살다 보면 건강하게 살고 건강하게 사는 게 그게 인생의 최대라 그래요.
음,
그게 건강해야 남들하고 얘기도 하고 어제 눈으로 보기도 하고 그러죠.
음,
건강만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돈이 많아도 소용이 없고 돈이 있어도 쓰질 못하는 걸 말이에요.
음, 음.
나이 많아가지고 몸 건강하지 못하면은. 그래서 젊었을 때 좀 인생을 좀 아껴가지고 살다 보면 늙으면 좀 건강을 유지하면 좋겠구나 그런 생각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첫째도 둘째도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 관리를 잘 해야 되겠다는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거지요?
그렇죠. 예. 그리고 운동을 해도 젊었을 때 운동하면 늙어서 운동할 수 있지만은 늙어가지고 또 운동하려면 못합니다.
예. 아, 예.
그래서 항상 건강을 자기가 챙겨야지 남이 안 챙겨주거든요.
음, 음.
그게 사람 사는 인생이라 그래요.
아, 그래요?
예. 뭐 몇 살 먹지 못했지만은 참 그게 사는 보람이라 그래요.
음, 어,
예, 우리 식구들 올해도 몸 건강에 잘 있고 내내 건강하기를 바란다. 우리 아직도 우리 식구가 일하고 다니거든요.
항상 건강하고 늙어가지고 참 고생이 많아요. 좀 행복하게 사세요. 아, 우리 식구는 참 잘해요. 우리 손주들 아직까지 유아원에 다니고 하는데 그걸 데려다가 좀 목욕시켜주고 전부 다 하거든요. 그래 항상 얘기합니다. 몸 건강하게 살고 우리가 좋은 얘기 좀 하자고. 사랑해요.